축하드립니다. 세종특별자치시 초대시장 유한식입니다. 정말 오늘은 아주 좋은 날입니다. 제67회 광복절이면서 그 건국 64주년입니다. 나라를 세운 날입니다. 그런데 이 좋은 날에 우리 달성초등학교 총동창회에서 아주 좋은 행사를 해주셨습니다. 정말 여기 계신 우리 총동창회의 장주석 회장님이 총동창회 회장님이신가요? 총동창 회장. 홍순철 그 총동창 회장님, 그리고 장주석 사무국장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아주 모교사랑 또 지역사랑 하는 마음으로 매년 이 행사를 해주셨습니다. 저도 달성초등학교 총동창회 팬입니다. 제가 여기 여러 번 왔어요. <laughs> 예, 여기 팬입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에는 늘 이 지역의 어르신들, 우리 김승혜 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어르신들께서 같이 참여를 해주셔서 아주 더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제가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계신 그 동창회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모교사랑 또 지역사랑 아주 늘 해마다 이렇게 해주시는데 세종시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세종시 여러분, 여기 계신 우리 달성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원님들께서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지난 7월 2일 출범식을 갖고 제가 초대시장으로 이렇게 취임을 했습니다. 이제 우리 세종시가 정말 명품도시가 되고 우리 그래서 또 우리 그 전의면 달성초등학교를 비롯해서 좀 같이 발전하고 하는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마 달성초등학교 총동창회 이 모임에 적어도 10번 이상 온 것 같아요. 제가 우리 농업기술센터 소장서부터 군수할 때서부터 계속 왔어요. 정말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발전하시고 우리 세종시 명품 도시 만드는데 아주 도와주세요. 저도 이 달성초등학교 동문회의 팬으로서 마음을 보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너무나 멋지신 우리 세종시장님이었습니다. 다음에는 이어서.